진짜 슈퍼 플레이가 나오지 않는 한은, 예, 런던이 실수하지 않는 한은
백이십일 미터 차이에요. 백이십일 미터. 먼저 스타트 끊거든요.
하디 녹이기 위한 플레이.
하디 심지어 안 잡혔고.
근데 이러면 나노가 빠진 거기 때문에 계속 가야 되거든요.
네.
먼저 계속 가야 돼요.
먼저 스타트 끊어줘야죠.
비트
그리고 눈보라 접근 못하게.
화물 화물.
복제.
자, 이거 유지하기 위한 복제거든요. 지금 탱커가 터져가지고 야키 보고 버티라는 건데, 어, 아, 자, 켈란 올 때까지 못 버틸 것 같아.
네. 그런데 아, 복제 풀렸어요.
어?
자, 백보드 잡았는데 문제는 지금 야키로 갔어요.
화물 화물 터치 화물 터치.
분열 사격. 근데 수면초
아, 켈란이었지만 이제는 딜러가 없어요.
숫자에서 차이가 좀 벌어지는데요.
예, 그냥 랜든이 이거는 마무리로 증폭 매트릭스 올려버리면 그냥 저거는 켈라도 녹아버리거든요.
어드미럴도 이 킬을 올려내주고 추가 시간 마무리. 콜로세오는 런던이 가져갑니다.
자, 샥스가 터치를 하고 그 다음에 집결로 버티면서 그 이후를 런던이 봐야 되는데 걸, 걸렸어요, 걸렸어요!
네. 어...
샥스 걸렸어요!
역행 빠졌고요.
자, 다행히 끊기진 않았습니다, 샥스.
근데 이거 받아칠 수 있는 게 너무 많아서 뉴욕이.
예, 그냥 집결 올리면 야키가 노려주면서 플로라 켈란이 뭉치고 덮치면 돼요!
자, 어드미럴 일단 집결 올렸습니다.
자, 런던 그리고 디바로 흡수하면서 네.
다 쓰거든요. 다 쓰거든요. 플로라 오버클럭.
세, 생각보다 그래도 위치 잘 잡았어요, 런던. 집결로 잘 버티고 있습니다.
어, 근데 궁극기로 아, 근데 샥스 잤어요.
켈란 위험해요. 네. 근데 탱이 없기 때문에 뉴욕이 이거 런던 할만하거든요. 포코가 이 층 밀어내면서 가면 됩니다.
네. 아직까지는 교환이 이루어진 상태에서 자, 밀고 밀고.
네, 포코 이 층 밀어내죠. 생각보다 할만해요, 이거. 자, 소전 정리 싸움인데 이제는 스파클이 궁이 오기 때문에 좀 더 갈 수 있습니다.
그렇죠. 자, 오버클럭이 곧 준비가 됩니다. 오버클럭 준비됐고요.
어, 근데 힐 밴을 보내고, 야!
분열 사격 이후에
자, 그래도 여, 여기에 긴 라인이 남아있어요.
다시 교환, 다시 교환.
에디미렐이 화물 끼고 때리면은 더 갈 수 있습니다.
자, 샥스
자, 더 가요, 더 가요. 더 갑니다.
계속 갑니다.
네.
안쪽에 야키가 일단 있긴 있는데 역행 빠진 상황이고 위험한 상황이에요.
이, 저거 시간 문제예요. 야키는 살아야 되거든요.
야키가 샥스가 이제 불나게 따라가 봅니다.
잡으면 밀 수 있으니까 잡으려고 하는데 샥스 추격전! 아, 근데 그 사람 밀었어요.
화물은요? 화물은요? 영!
오, 팔반 팔반.
영 점 이사, 영 점 이사, 영 점 이사.
자, 여기서 랜든이 와서 그냥 어, 부착!
자, 도착 샥스!
아, 이거는 그, 그 짧은 타이밍, 아, 이거는 증폭 매트릭스 깔려서 미는 건 시간 문제죠.
들어.
반대로 런던은 집결까지는 버텨야 돼요. 아까처럼 포지션을 활용해서
어, 발견. 사이드 쪽, 사이드 쪽, 역행 먼저 빠졌고 초로 올라갔습니다.
고!
멤버 켈란이 갔고요.
어? 초월 켰는데? 자, 집결 버티고요. 어, 이거 나 이것도 네.
이 요상해집니다. 또
아, 이거 보통 요상이 아니에요.
자리 다 잡았어요. 런던 자리 다 잡았어요.
네. 이거 그 다음에는 스파클이 좋은 위치에서 먼저 오버클럭을 때릴 수가 있기 때문에 난리 났는데요.
네. 분열 사격 때문에 플로라도 좀 나올 수밖에 없었고요.
자, 오버클럭!
아, 이거는
아, 근데 오버클럭이랑 상관없이 이미 정면에 일자 구간을 먹어서
완전 다 파괴시키고 있습니다.
어, 들어가요, 들어가요.
켈란이 여기서 돌고 있는데 영 점 칠사 한번 찍고 남은 켈란!
아, 이거 비비고는 있는데 녹아요.
화물 태그가 여기까지였습니다. 와, 런던도 끈질기네요. 삼 점 먹습니다.
아,
그리고 반대편 세 명이 들어오고요.
어,
뒷라인.
자, 스파클 갈렸죠. 에드미럴도 그냥 갈렸고요. 부조화 포커싱이 예, 너무 잘 돼서 이거는 그냥 진짜 말씀해주신 것처럼 시간 문제죠.
자, 이러면 일 점 거의 들어갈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이번에 뉴욕은 딜러궁이랑 켈란으로 변수를 만들어야 돼요. 그게 아니면 힐 밴이나 이런 게 들어가야 됩니다.
다시 한번 찍고 포커싱!
오! 연계 잘 됐죠?
그리고 부착!
와! 이러면 뭐 사실 또 에드미럴이 닿기 때문에 비비는 게 어렵고요.
근데 펄스 변수가 나온다면 그것도 모릅니다. 이러면.
그럼 게임 바로 터지죠.
그렇죠.
자, 중력붕괴.
중력 붕괴 포코.
어, 안 들어간 것 같죠? 플로라 overclock, 나노 오버클럭!
그리고 나, 자, 나노 오버클럭이에요.
이거!
적중이! 적중이 됐고!
어! 야!
아! 플로라!
자, 런던 뒷라인이 조금 버티면서 궁 돌리면 모릅니다.
레, 레이거 하나 더 있어요. 레이거 하나 더 있습니다. 야!
아!
뉴욕 들어갑니다. 두 팀 다 일 분 다시 보여. 연장으로 갑니다.
런던이 턴이 하나씩 늘기 때문에.
오, 자, 이거 에드미럴이 그렇죠.
어, 야. 근데 아예 빠진 게 아니라서. 자, 힐 밴까지.
불사 빠졌습니다.
랜드 아직 복구 안 됐어요, 랜드. 와, 근데 예, 쉬프트를 되게 잘 썼어요.
일단 케어 됐고 위치 올라오는 거 찍고 켈란!
야! 자, 바티스트가 잡혔기 때문에 조합의 포텐셜이 많이 떨어졌고요. 그리고 일 분이라서 이게 마지막이거든요.
네. 빙글빙글 돌고 스파크를 잡아내는 플로라. 정리 단계가 이어져야 됩니다. 뉴욕 입장에선.
네. 거의 마무리가 됐죠.
네. 이게 공격 측에서 리스폰 지역이 지금 가깝다 보니까 마무리를 확실하게 시켜준 게 중요했는데 시켜준 뉴욕 엑셀시어 결국 그 정도로 좋은 모습 보여준 런던인데 뉴욕이 그걸 꺾는다면
네. 자, 다른 것보다 젠브가 중요해요. 이쪽, 랜드 쪽, 힐 밴!
자, 힐 밴 뒷라인 힐 밴 강명진
와, 연계 한 번에. 이러면 이제 그 다음은 그냥 추풍 낙엽이죠.
이 층 잡았고
네. 사실 에드미럴만 노려줘도 이거는 랜든이 오기 전에 에드미럴만 노려. 부조화 달렸죠. 에드미럴.
어허 어허
에드미럴 살아야 돼요. 오, 오 포코.
자, 포코 이걸 또 포코가?
야,
야, 이걸 런던이 아니 잠깐만 시간 다, 다 갔거든요?
와, 에드미럴 기가 막혔는데요. 이거 런던 진짜.
이걸 버텨내고 막았어요?
와, 이걸 막았어요?
일 초
일단 비빕니다. 비볐어요.
추가 시간 추가로 화물 태그 돼야 됩니다.
네. 아, 잡히고!
야, 야키가 잡히면
근데 이 사이에 킬 내기가 좀 어려워요. 망령화도 지금은 빠져서 이거는 런던이 꽤 유리한 상황인데요.
찍고 아, 단단합니다. 켈란이 접근이 안 돼요.
와, 아, 많이 많이 힘들죠. 많이 힘들죠.
아, 이거 마지막 순간에 꼭.
네. 포코가 그냥 앞에서 힐 받고 있어요. 힐, 힐 받지 마라 너.
네.
아, 포코.
자, 켈란이 지금 고군분투 해주고 있고 근데 문제는 들어오는 족족 다 잡히고 있어요.
근데 이제는
나머지 인원들이 결국 여기까지였습니다.
예.
런던이 잡아냅니다.
어차피 개활지기 때문에 poking하기 본인들도 괜찮습니다.
네. 여기서 두 팀의 이제 승부수인데 야! 스파클!
와! 변수킬 안 나오면 이거는 바로 들어갈 수 있겠는데요. 야, 스파클!
자, 분열 사격, 분열 사격 뒤쪽 각 이제 막아놓고 레일건으로 확실하게 마무리시켜주는 스파클이었습니다. 이 점 돌아가는 런던.
이제 점점 밀려나면 레킹볼이 활약할 수 있는 공간이 많이 없거든요.
예.
앞에서 뭔가 이득을 거둬야 되는데 런던이 지금 자리를 아!
돌진!
거기다 비트까지
불사가 여기서 빠지고 아하! 아니!
너무나 깔끔하게 지금 잘 미는데 비트 타이밍도 되게 좋았어요. 증폭 매트릭스 올리고 버티니까 그냥 지나가는 판단을.
네.
그
자, 그나마 방벽을 막 계속 때려줬고 하디를 마무리 시켜주긴 했는데
하디 좀 억울하겠는데요? 증폭 매트릭스 딱 한 틱 남았는데 그 사이에 거기서 레일건 맞아가지고 녹아버렸어요.
네. 지금 켈란도 살아 나가 나갔죠?
자, 비빌 수는 있습니다.
눈보라 봐야 돼요. 아, 랜드 잡혔어요? 이러면 다음 턴 봐야죠.
네. 켈라인도 뒤로 묶어주면은 한 타이밍은 버티겠네요.
네.
자, 반대로 런던은 어?
예. 잠깐만요. 이것도 변스킬 난다고요?
이러면 또 얘기 다른데요? 바로 갈 수 있어요.
아니, 변스킬이 이렇게 나면 대지분쇄!
어, 레킹볼 쳐내면 너네 뭐로 밟을래? 아, 초월? 알았어. 초월로 들어와봐. 그냥 눈보라 깔아버릴게.
네. 눈보라 깔렸고
자, 초월 일단 버티는 사이에 플로라가 킬해야 돼요. 아니면 끝납니다, 이거.
낼 수 있나요? 낼 수 있나요?
방벽은 일단 갈았어요. 방벽은 갈았는데 킬이 불사!
네.
아!
아우!
밟을 게 없어서.
사십일 초 삼 점 들어가는 런던입니다.
자, 두 턴을 근데 런던이 되게 잘 버텼어요. 이제는 슬슬 불사가 올 거고. 어, 근데 마무리.
야, 면보!
자, 하디 쪽.
심지어 자요, 하디.
야, 면봉!
아니, 면보.
툭, 툭, 툭.
그 진정한 그 나오나요? 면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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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면보. 여기, 으아이!
어, 어, 어!
여기서 요.
요! 그렇죠. 어, 그 어떤 분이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면봉은 원래 찌르는 쪽인데, 파는 쪽인데, 예.
네네.
뉴욕이 궁 많은 이 시점 좀 불안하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궁을 좀 더 뺐어야 되는데. 자, 지르밭!
변수가 한번 나와주긴 해야 되는데, 오, 플로라 초월, 초월,
비토, 비토 잘 통과했고요. 어, 근데 초월이 먼저 빠지면 이거 바로 그냥 오버클럭 누르고 바로 굴려야 돼요.
초월같이 비트 이거
못 굴리면은 상대편이 야!
지어! 플로라!
자, 눈보라에 피해만 안 입으면 되거든요.
눈보라 눌렀는데 눈보라 어딨나요?
안 입었어요, 안 입었어요. 눈보라 깔렸는데 안 입었습니다.
네! 이 점 들어갑니다.
여기만 통, poking하면서 밀어내고 통과를 하게 되면은 점점 넓어지기 때문에.
네. 저 개활지
에. 자, 방벽 갈면서.
복제 라인 돌진 플로라 갔어요?
어, 근데 플로라 갔어요. 야키도 지금 이거 이득 못 볼 것 같죠?
망치 완성을 시켜야 되는데 일단 시켰고.
예, 아 이거 그냥 나노를 아끼는 게 나아 보이는데요.
어우! 와, 근데 방금도 급속 변경을 피했어요.
나노. 예.
야!
아, 확실한 마무리. 십 초 남았어요.
십 초 남았는데 여기선 추가 킬까지 나온다면 으...
조이기 들어가죠. 면봉 잡히면 끝나요. 오. 자, 터치 터치 터치. 자, 나노 플로라 들어오는데 대지분쇄.
대지분쇄!
아, 하디.
자, 지뢰밭을 깔기는 했지만
이 대박이 날까요?
자, 이거
비빌 수 있나요? 비빌 수 있나요? 일단 한 번 더 비볐고
어 일단 비볐어요. 포커싱이 될 수 있나요?
찍어주고.
네, 포커싱만 되면 초월까지만 가면 여기는 밀어낼 수 있을지도 모르는데요.
네. 아, 근데 칠십팔 퍼센트라 스파클!
아!
그리고 백번!
아, 이러면 여기까지인 것 같은데요. 아나가 없어서.
야, 결국 런던의 딜러 원투 펀치가 해줍니다. 스코어 삼 대 영 셧아웃! 런던 스핏파이어!
아, 그러니까 딜러들의 변수kill, 하디의 변수kill, 그 수많은 변수kill들이 오늘 그냥 뉴욕을 좌초시켜버렸어요.
게다가 스파클도 사이드 잡고 있습니다.
일단 서머는 밟아서 미는데 그 사이에 뒷라인 잡고 돌아오면 그만입니다.
발사!
아!
스파클!
영악해요. 영악합니다.
대기하고 있었거든요, 스파클이!
아! 아나를 잡아보지만 홀딩도 됐고요.
이러면 끝났죠, 거의! 마무리, 어? 변수가?
자, 홀딩 됐어요.
있나요?
아, 근데 뒷라인이 오기 전에 출혈이 안 나야 되거든요.
근데 출혈이 나요.
네.
서머 잡혔습니다.
자, 체크메이트, 체크메이트.
야!
아!
스파클! 역행! 이후에 하이드론과 스파클!
자, 비비면서 서마제드가 오기 전에 이게 아직 첫 포인트가 열린 게 아니라서 어, 루시우 왔어요.
야, 이걸 또 버팁니다!
자, 버텼어요.
<laughs> 메이엠도 끈질겨요.
예.
집념이 있습니다.
자, 집결과 펄스를 등에 업고 한 턴은 더 밀더라도 거기서 이제 오버클럭까지 돌려야 되거든요.
어?
여전히 아!
야, 하이드론이 잡히네요. 근데 펄스로? 아, 근데 이것도 루폴드 잡히면.
예. 집결 이후에 뭐 체크메이트가 뭔가를 만드나요?
아, 근데 구리오.
아, 재웠어요.
아니, 구리오가 지금 캐치 다 해주고 잡아냈습니다.
네.
댈러스가 첫 번째 세트를 잡아냅니다.
예. 들어오는 힘을 억제하는 힘이 좀 약할 거예요.
먼저 구리오가 오버클럭부터 켰고 집결 올라갔습니다. 융화 이제 키면서 들어가거든요.
야, 어그로 핑퐁 진짜 좋았는데. 어, 그래도 자, 근데 화물?
어, 근데 서머!
화물 컨트롤도 와.
구리오와 필더가 일단 전장 이탈된 상태에서 아, 서마제드가
어, 이러면 나머지 분 쓸만하죠?
자, 근데 비트 눌렀고 네!
네, 루프로 터트렸기 때문에.
로플이 아우 들어갔어요.
아, 근데 이거 트레를 너무 잘 끌어줘서 바로 그냥 붙였습니다.
네, 이가 돼야 된다.
네, 이거는 오프닝 비트도 생각하고 있는 댈러스예요. 자, 비트 다이브!
비트 다이브 증폭에서 올라갈 때 heal ban heal ban 불살로 갖고 오!
아!
하이드론
사전 설계가 메이엠에게도 잘 돼 있었던 상황이라서 비트 다이브를 했지만 좀 손해를 보는 장면이 이어지고 있죠.
나올 수 있는 구간은 뻔하다 했는데 이것도 변수가 나오나요?
오! 아, 근데 집결체.
그쵸, 집결 있고 없고 크죠.
그러나 집결은 단단하죠. 예, 이거는 승리의 깃발이죠.
네.
최대한 비벼보지만 한계가 있으니까 그냥 빠졌고요.
이 점 들어갑니다. 메이엠.
나노 다이브 오버클럭 그냥 나노 다이브.
나노 다이브부터 그리고 분열 사격 이후에
퇴로가 없습니다. 퇴로가 없어요. 딜라인이 불사 일단 버티고는 있는데요. 그래도
네, 네 킬은 안 나왔고요. 불사가 올라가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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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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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이제 방벽이 없어요.
아우 코리아.
아, 아, 야, 윈스턴이랑 교환해도 기분 좋죠.
야 그냥 그냥 일단 비벼. 그냥 상대방 진영 쪽으로 가서 비빕니다. 댈러스.
네.
어느새 화물 위치는 여기
아, poking 조합이라서 자리를 먹히고 난 다음에 좁은 곳을 뚫어낼 때가 굉장히 좀 힘듭니다, 메이엠.
찍어주고 반대편 쪽 밀치고 루폴 쪽 또 노려요.
아, 근데 앞쪽에 분열 사격.
야 이거 공간 잘 먹어줬죠.
네, 이미 체력 관리가 너무 안 돼요.
야 진짜.
자, 어떻게 보면 poking을 좀 하는 조합이 굉장히 싫어하는 위치에서 <laughs> 싸움을 했기 때문에 고각도 아니고 중력 붕괴가 돌면은 중력 붕괴로 분명히 뒷라인 압박을 줄 거란 말이죠.
그렇죠.
그걸 넘어가야 됩니다, 댈러스. 메이엠은 이걸로 이득을 굳혀야 되고요.
중력 붕괴 왔어요. 왔어요.
어! 터졌어요, 그냥!
중력 붕괴 있는 서버는 그냥 터트려버렸습니다. 지뢰맛으로 찍어주고 이러면 이 점 들어갈 것 같은 분위기.
네! 그러니까 치오랑 피어리스의 사전 작업 때문에 이거는 되게 쉽게 들어갔는데요.
이 점 들어갑니다.
지금은 이 층에 있는 거 그냥 밀어내고 플레이도 될 정도로.
계속 가네요.
네.
어?
어!
아이, 구리요!
아 이거 중력 붕괴 먼저 털어야 되겠는데요, 이거? 그냥 뒷라인에 털고 지금 묶어야 돼요.
중력 붕괴.
네. 자, 이걸로 이득 봐야 됩니다.
자, 오, 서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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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버.
메이엠. 어 그래도 호응했어요. 네. 오버클럭까지 불안하니까 오버클럭까지. 오지마 오지마 제발 오지마 우리 리스폰 맞춰야 되라고 메이엠이 얘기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근데 하이로 잡혔어요.
아!
이러면 화물이 턴.
자, 서마제드 너무 먼데요. 자, 서마제드.
그리고 스파클 펄스도 있어서 애초에
네. Hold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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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마제드 초월 돌려야 돼요.
각, 각 볼 거거든요.
초월. 오.
서버제도 잡혔고요.
아! 집결 올라갔어요.
스파클 말전 부착.
아 이러면 증폭 매트릭스가 올라가도 그냥 화물 뒤에 숨어가지고 밀면 그만이거든요.
이 점 오공, 아니 영 점 구팔 미터.
예, 아 비비는 거 한계가 있죠.
예, 비비는 족족 잡아냅니다. 댈러스 퓨얼 이 대 영.
어?
자, 체크메이트.
야 이거 지금 체크메이트 이 구간 삼 킬 했거든요?
네, 아 좋은데요?
네. 어 체크메이트가 지금 이 구간을 그냥 밀었죠.
불사 올려주면서 유지 한번 해주고.
네. 야 앞에 공간 먹을 때도 체크메이트가 사실 먹어준 거고.
자, 스파클이 일단 하이드로는 잡았는데 그마저도 서마제드가 마무리를 시켜줬습니다. 이러면 A거점 무난하게 가져갈 것으로 보입니다. 밀어주는데 이제 기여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 턴이 중요하겠네요, 메이엠. 어?
자, 복제 에코 잡아서 바로 각이 열렸거든요.
네.
자, 버티는 용으로 댈러스가 나눠 썼습니다.
그래서 피어리스한테 한번 나눠 넣어주고 불사 올라갔는데 불사 바로 깨트린 구리오.
자, 서먼 재워놓고 근데 이 다음에 파도가 밀려오거든요.
지금 세요, 세요.
예, 메이엠이 인원도 많고 지금 궁도 많아서 반대로 댈러스는 지금 포지션도 깨졌고.
그렇죠. 야, 이러면 하이드로는 또 이 킬까지 만들어냈으면 굳이 궁 안 써도 될 것 같은데요, 메이엠?
네. 아, 이게 하이드론의 변수kill이 굉장히 컸죠. 복제로 좀 시간 좀 끌어야겠는데요?
앞에서 했던 것처럼 눈보라 깔아놓고 망치 한번. 어, 아니 잠깐만요.
어!
궁 쓰지도 않고 이런 변수가 나오면
거기다가 바로 어 그래도 힐 밴?
힐 밴으로? 힐 밴으로? 이득을?
힐 밴으로 피어리스!
이득을? 아!
피어리스! 어! 어! 얼었어요!
아하!
아!
눈보라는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눈보라 앞에서는 공평하죠. 네, 계속 갈 수 있습니다. 소전이 없어도 좀 더 나아갈 수 있어요.
돌진. 네. 서머이 또 입구까지 깊숙하게 막아주다 보니까 이제 피어리스 지금 어예! 자, 망치 캔슬!
어!
망치 캔슬!
<laughs> 근데 이거는 좀 대놓고 찍은 감이 없잖아 있어가지고.
예예!
<laughs> 자, 비트로 감고요.
메이 복제거든요.
네.
체크메이트 일단 피어리스 보냈습니다.
자, 서머를 녹여야 돼요. 뒤에서 포킬이 들어오고 있는데 서머를 터트려야 막습니다.
자, 방벽은 깨졌는데 서먼!
댈러스.
서먼!
어, 서머!
서먼이 안 잡혀요!
서머 살아요! 서머리 안 쳐져. 어우, 네.
어우, 치우고 잡았습니다.
네. 오.
그런데 그 뒤타가, 후속타가!
자, 루폴이 결국엔 생존을 해버렸고 이거는 밀겠는데요.
예! 아, 밀었어요.
아, 서머니 진짜 너무 오래 살았어요. 낭만 대 낭만.
네.
근데 여기서 지면 어...
아, 구리오! 가장 중요할 수 있는 그 메이를 보냈습니다.
어 근데 지금 분열 사격 위치 이후에 아, 근데 포커싱이 네.
예, 갇혔죠. 하이드론, 하이드론 잡힙니다.
결국엔 시작 퍼스트 킬이 너무 컸고 그나마 메울 수 있는 위치에서도 호응이 안 돼서 바로 그냥 밀려나는 구도인데요.
네. 자, 이제 서로 눈보라가 준비가 됐고, 그러면 지금 구리오가 또 오버클럭이 있어서 이것도 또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서머제대 비트가 오긴 하는데 곧
차징해놓고 노려요. 오.
먼저 먼저 스타트 먼저 스타트 서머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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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머 서머 케어 케어 아하 미친 듯이 케어를 해봤지만
어, 어, 서, 서먼 갈렸어요. 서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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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먼! 오! 아! 아! 그래도 그래도 눈보라 피어리스 녹이기, 피어리스 녹이기, 피어리스 녹이기!
근데 불사 필 녹이긴 했어요.
어? 예, 그러면서 비트도 왔기 때문에 비트 감고 들어가자!
자, 나머 근데 비트가
자, 비트 들어가게 들어갔어요. 예, 비트 들어갔어요. 들어가서 지금 비트로 막았죠.
네.
예.
어, 빨려 들어갔어요 오히려.
어! 시우가 지금 드리블 되게 잘해줬죠?
이러면서 역으로 간 역으로 가면 역공 역공 댈러스.
와! 아, 이게 라인이 와서 루폴이랑 견뎌도 방벽은 한계가 있거든요.
네.
어.
그리고 이제 피어리스도 합류된 시점 아닙니까 이제?
예, 그냥 나는 망치질, 너는 방벽.
왔어요! 맞돌!
아!
불사 올라갔고 저걸로 승부를 봐야 되죠 메이엠은.
그래도 증폭 매트릭스. 예, 증폭 매트릭스로 견, 밀어내야 돼요, 메이엠.
근데 빙벽이 올라갔고요.
예. 자, 서머 체력이 유지가.
아, 안 됩니다. 러쉬 조합에서 러쉬 대결에서 라인이 한쪽에 무너지면
예. 그대로 그냥 방벽 있고 없고 차이가 너무 심각하죠.
너무 크죠.
네.
이러면 이 점이에요.
대지분쇄 비트 차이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분열 사격 빙벽 쳐놓고 좀 좁거든요?
네, 방벽 압박만 주고 있어요. 피어리스 보고 찍으라고.
잠깐만 이거 뒤 와!
야!
블랙 개구리요!
자, 서머 방벽 조심해야 됩니다, 이거. 그냥 무력으로 밀고 들어가서 망치 싸움하면 진짜 큰일 날 수 있거든요.
진영이 바뀌었습니다!
아!
피어리스가 오히려 역으로!
서머! 오! 오!
야! 피어리스!
네.
떨어졌어요, 떨어졌어요.
이거는 어렵죠. 밀어버려서 어렵죠.
시간, 시간! 영 점 육사 미터!
네, 이미 라인이 망치를 휘두르고 있는 순간 끝났죠.
삼 분 이십삼 초! 밀치고. 야, 근데 이것도 네.
자, 라인, 라인, 라인 싸움 봐야 돼요. 불사는 댈러스가 먼저 빠졌습니다.
오, 루폴 지금 밀어냈고 체크메이트가 잡힙니다.
네. 자, 불사 먼저 빠진.
근데 피어리스 가, 가면 피어리스 가면
아, 이거는 충분히 밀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막아내지 못한다면 일단 오 점은 무조건 확정이고요.
자, 필도궁 먼저 털면서 입구 열고 그 다음에 빙벽 치고 하나씩 하나씩 작업을 잘해야 됩니다.
네.
결국에 망치 차이 나거든요.
자, 지금 보면서 먼저 올렸고 서마제드가 잡힙니다.
어! 비트!
구리요!
비트 오는 루시우 보내고 대지분쇄 적중시켜서 이거는!
너무 잘 찍었죠?
와! 아, 한 번에 끝났죠!
완승! 완승! 자, 그래도 메이엠은 적은 시간으로 많이 밀었어요.
네, 이게 라인 오는 타이밍이 아직 거점 압박이 안 들어갔기 때문에 살짝 뒤로 빠졌다가 증폭 매트릭스 올라가면 몰라요.
맞습니다. 자, 자, 이속 올리면서 들어가서 하이드로 잡았어요.
어, 그럼 이거는 자, 내주자. 자, 메인 어떻게 하나요? 들어오나요?
다시 오나요?
어, 싸움을 하자.
어차피 숫자 일단 부족한 상황에서 뭐 뺄 수 있는 궁극기 있으면 좀 빼자 이건가요?
자, 증폭 매트릭스 올라갔는데요. 라...
분열 사격으로 일단 서버는 보냈고, 근데 지금 구리의 위치가 너무 좋아요.
네. 빙벽도 올라가고 이미 자리를 잡은 상태였기 때문에 아, 글쎄요. 이거는 뒤에서 그냥 굴다리 넘어올 때 증폭 매트릭스 쓰는 것도 어땠을까 싶은데 네.
이거 오히려 궁 채워준 꼴 됐죠? 자, 설계 설계.
그게 아니면 안...
어, 근데 잠깐만요.
아야, 들켰어요.
걸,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요. 분열 사격 뒤쪽에서?
아, 근데 킬이?
근데 이거 들어 이게 가려지는 상황이라서 하이드는 약간 북 뜰 수 있습니다.
네. 어, 진영, 진영 나뉘었어요.
아! 북 떴어요.
이게, 네.
그러면서 코리어 오버클락 오버클락
난리 났죠. 이게 다른 것보다도 화물 홀딩이 안 되는 전투였기 때문에 화물이 계속 가고 있다라는 게,
안 됩니다. 안 됩니다. 하이드로 뒤에서 혼자 있잖아요 지금.
아, 들어가기 직전이에요. 들어가기 직전.
화물
어, 소전이 밟아. 소전 철회.
쳐내고 들어갑니다. 댈러스 퓨얼이 잡습니다. 삼 대 영을 만들어냅니다.
아, 결국에는 아, 수비를 진짜 많이 하긴 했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남은 게 메인 입장에서는 아쉬울 것 같고요. 이거 미래는 약간 밴쿠버가 이기는 그림이거든요.
격차가
예, 베놈이 뭔가 하고 카이가 킬 내고 이런 게 필요해요.
초월 올라갔고요.
어?
근데 에?
나노랑 지금 초를 겹쳤어요?
이거는 좀 아쉬운데요, 밴쿠버.
예, 어, 그러나 그러나
그래도 아!
박외승
야, 무력의 우격다짐. 그냥 말하고 있어요, 밴쿠버.
잡았어요.
피지컬로 하자.
이거 일 세트 잡았어요, 밴쿠버가.
네, 잡았어요, 잡았어요.
거의 끝났죠? 거의 끝났죠?
오버타임.
남은 거 울트라 바이올렛 잡았고요.
아무도 없어요, 아무도 없어요.
추가 시간 여기서 끝! 선취점 밴쿠버 타이탄즈입니다.
카이.
저런 교란들이 너무 잘해주기 때문에
어. 자, 불사 뺐기 때문에 압박 더 갈 수 있어요, 애틀란타 레인.
반면에 애틀랜타는 이제 불사가 살아있습니다.
네, 자리를 계속 침식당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 좋은 상황이 아니에요, 밴쿠버.
네. 서서히 밀고 가면서 스카이리파를 보내는 호크!
아, 이거는 뚫렸죠. 네, 트레 이제 얘기할 수 있어요.
잡았어요.
트레 차이. 트레 들어라. 에코로 되겠냐? 야, 이게 지금 계속 역각을 베놈이 오픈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정면에 증폭 매트릭스 깔아놓고 일자 먹었어요. 시간 끌립니다.
증폭 매트릭스, 분열 사격.
이거 그냥 집결 돌면 집결로 밀어야 돼요. 오제, 그렇죠. 집결로 밀어야죠.
자, 직결 올리고 자, 가요!
야, 판단. 야, 에, 시그마 시그마 밀면 들어가요.
그리고 베놈 그 뒤를 잡고 있고요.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어, 오지 너무 좋았습니다.
판단 진짜 좋았죠.
예, 빠르게 바로 밀어버렸기 때문에 이게 증폭 매트릭스라고 겁먹으면 큰일 날 수도 있었거든요.
맞아요. 막 괜히 아껴가지고 뭐 다음 턴에 쓴다 뭐 이런 느낌보다도 그렇죠.
그냥 유사 탱커로 그냥 나 따라와 나 따라와 <laughs> 이렇게 그냥 들어가서 예.
깃발 딱 꼽아놓고 아, 지금도 좀 잘 밀쳤어요.
네. 어, 근데 이거 이렇게 되면은 오히려 그냥 궁만 빠진 거거든요. 정리해야죠. 아, 아스파이어.
아, 아스파이어.
근데 카이.
근데 카이! 카이가 맞받아칩니다.
예. 오!
아우!
오!
카이!
이거.
슬슬 슬슬
자, 한 번 더. 아, 최대한 홀딩.
나오고 있어요. 나오고 있어요.
자, 아스파이어가 밟아줄 수 있나요? 밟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일단 밟았고 시간을 많이 털어내는 건 중요하죠.
두 번.
밀릴 때 밀리더라도 시간 털어내는 게 중요합니다.
자, 초월 키고 나오면서 킬을 내야 되는데
아, 카이.
아, 어려울 것 같아요.
자, 이게 하나씩 잡히면 그리고 펄스 붙었어요.
네. 아, 이번에는 베놈이 사이드 너무 잘 팠죠.
그렇습니다. 어, 베노. 결국 삼 점, 일 분 오 초를 남겨두고 삼 점을 얻어냅니다.
만. 자, 증폭 매트릭스는 회피를 해버렸고요.
암살 시도해보는데요. 근데 이것도 쉽지 않습니다.
아, 네. 결국에 펄스가 해결해야 돼요. 펄스가 지금은 열어줘야 되는데
아,
아, 답답해지는데요.
힘들죠.
네. 자, 중력 붕괴.
중력 붕괴. 아, 카이!
어, 집결의 풀스 장치.
분열사격 넣어놓고 어우!
네, 아스파이어 뭔가 할 수 있나요? 아스파이어 살았거든요.
그나마 아, 근데 펄스가 잡힙니다.
아, 근데 이러면
이거 완막 느낌이 좀 나는데요.
강하죠. 네, 쇼크웨이브가 복제로 뭔가를 하려고 해도 상대가 너무 많은데요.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요.
아스파이어도 잡혔고 펄스, 호크, 케어 들어갔고요.
네, 뒤에서 지금 바티스가 프리하게 그냥 땅에다가 힐 넣고 있잖아요. 자, 그래도 그래도 포커싱 포커싱 디바 왔어요. 디바 왔어요.
오오오오오.
근데 증폭 매트릭스 올라가면 이, 이 직선 구간 지옥인데요.
근데 베놈이 네, 그렇죠.
증폭 매트릭스. 네.
울트라바이올렛 아직도 보냈고요. 아, 베놈!
와, 디바 터졌어요. 이러면 여기서 막히죠.
끝났죠. 완막! 파워블락을 통해서 한번 막아줬고요.
쇼크웨이브 체력 관리가 살짝.
베놈 펄스 안 터졌고요.
오. 네. 아, 빨려 들어갔죠 지금은.
근데 호크가 갔습니다. 네.
펄스에 호응하려다 터진 것 같은데 나노로 그냥 밴쿠버 지금 바로 가면 될 것 같은데요.
와우.
어, 근데 그 전에 그냥 킬이 나와서 야, 어 진짜 베스트 그림.
어스파이어. 야,
나노가 남고 여기를 넘어가게 되면은 그렇죠.
너무 좋은데요?
상대 둔피 묶어놓고 우리 둔피는 나노 받고 쭉쭉 들어가는 장면을 여기에서 또 만들 수가 있으니까요.
자, 이거 전방 배치까지 해내면서 베놈까지 잘라냈습니다.
네.
그러면서 A 거점 가져가는 밴쿠버 타이탄즈. 어떻게 봤나 싶을 정도로.
네. 나노도 지금은 있어가지고요. 좁은 공간 조이면서 지금은 충분히 굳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미러가 이 층 담당해주면서 주먹 한 번 더! 그리고 이 점 들어갑니다, 밴쿠버.
미러가 들어가서
자, 완성, 완성. 들어가요.
자, 나노 shockwave!
나노 오버클럭!
퉁! 퉁! 퉁!
한 번 더 빵! Shockwave!
와! 와!
어우!
야, 충격을 선사하네요. 그냥 말 그대로.
다 터뜨렸어요.
다 터뜨렸어요.
그냥 빵빵 때려줍니다.
와, 믿음에 보답하는.
밴쿠버 삼 점 들어가면 시간 남기고 들어가나요, 이거?
네, 어, 이거 한 번 더, 한 번 더.
베노, 베노, 베노. 역행. 아, 아스파이어 펄스!
네, 삼십 초, 삼십 초.
아우, 잠깐만요.
어, 베놈 잠깐만요.
베노!
어, 루시우 나오고.
자, 호크도 나왔어요.
네.
버티기 되나요? 버티기 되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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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ockwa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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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ockwave.
네, 사이드 쪽, 사이드 쪽. 아우, 아즈텍 사이드에서
야, 앞에서 지금 미러가 맞아준 것 때문에 shockwave 좀 오래 버티긴 했는데, 근데 리스폰이 너무 가까워요.
아니 베노!
리스폰이 너무 가깝습니다.
이야, 이거 막았죠?
베놈 막았죠.
막은 거 같죠?
아, 근데 한 번 더, 한 번 더 비빌 수는 있어요. 미러 비비로 오는 것 같거든요.
오 초, 오 초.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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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밀어, 밀어 어딨나요?
와야 돼, 와야 돼, 와야 돼. 왔어요.
자, 아스파이어 한번 비볐고.
네, 이거 한타 길어지게 만들어서 아직도 초월 돌려야 된다. 아, 근데 그 전에
야, 이런 막았어요.
하나 둘, 아, 베놈.
야, 베놈. 베놈의 펄스 이 킬이 진짜 지대한 영향을 끼쳤습니다.
어, 어,
방 안으로 들어가고 힐 밴이 들어가는데 이 홍이 오오오오 불사 빠졌어요.
호크, 호크, 호크. 어, 근데 여기서 오히려 아, 울트라바이올렛, 야,
<laughs>
아, 이게 호크 쪽에 스킬 너무 많이 빠져가지고 오히려 마무리하려고 들어갔던 친구들 녹아버렸어요.
이게 야, 이게 되네요.
네, 야. <laughs> 자, 토목의 다리 한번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반대로 애틀란타의 증폭 매트릭스로 녹여야죠.
올렸고 이 분 깨지는 시점 파벨가.
와! 야, 스카이리퍼 힐 밴!
자, 그래도 받아치기는 일단 한 번 됐는데 이 다음 봐야죠.
네. 자, 다시 한번 초월을 비비고, 근데 이번에도 나노랑 겹쳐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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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슬립? 어우, 저 잡았어요.
자, 직결로 밀어야 돼요. 애틀란타는 직결로 밀어야 됩니다.
오지? 스킬 올렸고.
네. 아.
오우. 이러면 밀었죠?
그렇죠. 이제 미러와 아스파이어 뿐이라서.
거의 어? 예, 잡아냈습니다. 이 점 들어갑니다.
네. 카이도 켰어요. 이거 이 등 못 보고 거의 끝날만 하거든요.
어느 쪽에? 킬이 어느 쪽에?
네. 어,
터미널 격.
그래서 카이에 대한 압박. 근데 너무 깊었죠.
야! <laughs> 진짜.
오히려 안으로 아니, 마무리가 안 되면 오히려 흡수 당하는 거잖아요.
아, 근데 베놈 또다시 베놈!
네.
베놈!
야, 딜러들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베놈이 이번엔 삼 킬!
애틀란타 레인.
앞에서 카이가 사 킬, 이번에 베놈 삼 킬! 화물까지 안착시킵니다! 이거 돌리면서 피니시.
이거는 나노로 먼저 열고 비트 빼고 후비트 찍은 다음에
네. 퍼스레이드 일단 잘 빠져나왔고 비트를 같이 찍었어요.
밴쿠버가 시작은 잘 열었는데 오버클럭이 문제거든요.
네. 자, 오지가 아주 택보대요.
자, 오버클럭 켜졌어요.
카이.
오버클럭.
카이! 한 번 더! 카이!
아!
아이! 결국 첫 번째 라운드는 애틀랜타입니다. 이 층에서 자리를 딱 버티고 있고
어! 아스파이어 올 때 됐다. 투자하자.
레일건 백, 레일건 백, 레일건 백!
아! 근데 교환? 일단 아즈텍 가면 안 돼요.
다시 사이드 쪽 봐주고 있고
아즈텍 가면 밴쿠버 난리 납니다.
어어어 부착.
요.
이거 살았죠?
네.
근데 아즈텍, 아즈텍 쪽, 아즈텍 쪽 노려요.
어. 근데 미러가 교환? 자, 이거 여기서 이기는 쪽이 아, 너무 잘 깎았어요.
아, 네, 밀어도 가버리고 여기서 역전이 이뤄지죠.
이러면 에, 템포로 이어버린 게 오히려 독이 됐죠.
구십팔, 구십구.
비비긴 비볐는데 소전이 밟고 있어요. 소전이 밟는다는 거는 역행이 없기 때문에 다시 못 들어온다는 얘기거든요.
아, 여기서 경기 끝! 결국 사 세트 오아시스에서 경기를 끝냅니다. 애틀랜타 레인.
아, 그러니까 밴쿠버가 그래도 옛날에 비해서, 그러니까 본인들 연패하는 거에 비해서 확실히 과감하게 수를 던지는 것도 생겼고 템포를 가져가려고 하는 움직임도 생겼기 때문에 오늘 되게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지만 그래도 애틀란타 레인은 애틀란타 레인이다.
네.